도와주시겠습니다.
예. 자, 이 위.
머리, 머리 잠깐 뒤로, 머리 잠깐 뒤로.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머리 잠깐 뒤로.
korean assassins.
코리아 섹시. 자, 대표로 우리 bboy 루키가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 코리아 어쌔신에게는 상패와 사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단체 사진, 단체 사진. 단체 사진 찍고요.
자, 단체 사진.
시장도 같이 찍으시고요. 자, 구호는 송하진. 자, 하나, 둘, 셋. 송하진. 아, 그래요.
예.
자, 자, 곧바로 이어서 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 자, 일 위.
이천십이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대망의 일 위 누구라고요?
Morning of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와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자, 핸드폰 꺼내주세요. 핸드폰. 핸드폰 꺼내주세요. 이제 단체 사진 찍을 거예요. 단체 사진. 자, 마지막으로 우리 bboy 여러분들, 저지 여러분들, 디제이, 디제이, 예, 엠씨 분들 모두 앞으로 와주시고요. 함께 하실 분들 모두 앞으로 나와주셔서 함께 단체 사진 한 컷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한 컷만. 자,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수상하신 분들, 그 외에 오늘 참여하신 분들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한 컷만 사진 찍고 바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자, 음악 조금만 줄여주세요. 음악 조금만 줄여주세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사진 한 컷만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찍겠습니다. 우리, 우리, 예, 우리 그, 저희 키즈 데이비 앞으로 와주시고요. 우리 키즈도 앞으로 와주시고, 형태도 앞으로 와주시고, 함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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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의 끈을 놓으면 안 돼요. 한 컷만 할게요, 한 컷만. 자, 준비되셨죠? 카메라 준비되셨죠? 자, 가겠습니다. 하나! 자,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하면 화이팅으로 가겠습니다. 자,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